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평소에 스타일 변신하고 싶으시다고 하셨는데 혹시 원하시는 스타일 있으실까요?
어, 네. 제가 평소에 너무 일자 단발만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흐르는 그런 펌을 하고 싶어서 플럼펌 생각했는데 잘 어울릴까요, 저한테?
네. 음. 음. 어, 그러면 약간 플럼펌 스타일은 지금 사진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드라이한 것처럼 흐르는 느낌으로 나오는 펌인데 평소에 일자 단발만 하셨으면 기분 전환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고객님 평소 모질이 되게 얇고 힘이 없고 볼륨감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들어가면 자연스럽게 볼륨감도 살면서 훨씬 예쁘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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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네. 네, 그러면 플럼펌으로 예쁘게 진행해 드릴게요.
네.
이제 펌 진행할 텐데 일단 고객님은 뿌리 볼륨이 좀 많이 없으신 편이어서 뿌리 볼륨 펌까지 같이 해서 진행해 드릴게요.
네.
이제 머리 말리는 방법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 머리 말리고 나와서 평소에 바르시는 에센스 조금 발라주시고, 아무래도 플럼펌은 자연스러운 컬이라서 저는 평소에 빗질이나 샴푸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음,
에센스 바르고 나서 평소에 타시는 가르마대로 빗질 해주세요. 그래서 편하게 전체적으로 뒤집어지듯이 빗질하고, 그리고 머리 말리실 때는 앞에서 뒤로 말리면 컬이 엉키거나 머리가 부해질 수가 있어서 웬만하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결대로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고,
네.
그리고 머리 모양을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 폴리쉬 오일을 마지막에는 꼭 발라주셔야 돼요. 바르지 않으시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컬이 부스스해지고 조금 정리정돈이 안 돼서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말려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마지막에 폴리쉬 오일을 바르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컬이 에센스를 흡수할 거기 때문에 생각보다 듬뿍 발라주셔도 되고, 바르실 때는 절대 두피에는 닿지 않게 바르셔야 돼요. 두피에 닿게 되면 머리가 기름진 느낌이 나서 어, 머리를 안 감은 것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듬뿍 덜어서 겉에서부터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바를 때는 아래쪽 위주로 많이 발라줘요. 바르실 때도 똑같이 뒤집어서 손가락 넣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다 바르고 나서 거의 손에 없는 것 같을 때 손가락에 살짝 묻은 에센스로 앞머리 가닥가닥 발라주면 이렇게 잔머리처럼 연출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이제 지금 조금 촉촉한 상태에서 자연 건조 해주시면 시간이 지나면서 컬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예뻐지실 거예요. 근데 또 중요한 포인트는 드라이기 바람으로 머리를 다 말리게 되면 컬이 다 풀려서 생머리 느낌이 나시거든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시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만 건조하신 다음에 제품 꼭 바르시고 이 상태에서 자연 건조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좀 자연스러운 컬의 플럼펌 완성했는데 어떠세요?
너무 마음에 들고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서.
음. 음. 그래서 컬 같은 걸로 이렇게 조금 턱선이나 광대도 커버해주기 때문에 얼굴형도 더 작아 보이실 거고, 이제 평소에는 제가 알려드린 대로 손질만 조금 잘 하시면 훨씬 예쁘게 오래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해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